2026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앞선 공격 헬기 중 하나이자 두려움의 상징인 카모프 Ka-52M 악어 헬기를 소개합니다. 이 헬기는 이미 실전에서 검증된 Ka-52의 발전형으로 최신 기술, 향상된 생존성 그리고 막강한 화력을 통해 어떤 공군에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을 제공합니다. 카모프 Ka-52M는 주야간 전천후 작전이 가능하며 가장 가혹한 환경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카모프 헬기의 대표적인 특징인 동축 반전 로터 시스템은 놀라운 안정성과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일반적인 헬기는 꼬리 로터에 의존하지만 Ka-52M는 두 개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로터가 토크를 상쇄해 수평 회전, 급상승, 급선회 같은 고난도 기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대지와 대공 전투에서 모두 치명적인 무기를 만들어줍니다. 2026형 Ka-52M의 핵심은 업그레이드된 항전 장비와 항법 시스템입니다. 헬기에는 탐지거리와 정확도가 향상된 새로운 위상배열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지상 차량, 저고도 항공기, 심지어 드론까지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어 조종사와 무장 담당자에게 압도적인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현대화되었고 향상된 야간 투시 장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갖춰 어둠 속이나 악천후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무장면에서 악어는 이름 그대로입니다. 30mm 시프노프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어 장갑 차량과 보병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도탄과 무유도, 로켓 대전차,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까지 폭넓은 무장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Ka-52M는 장거리 정밀 공격이 가능한 LMUR 미사일과 호환되어 안전한 거리에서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치명성을 높이는 동시에 적 방어망의 사정권 밖에서 작전이 가능하도록 해 승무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Ka-52M의 또 다른 강점은 생존성입니다. 첨단 전자 대응 장비, 레이더 경보 수신기, 미사일 접근 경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최신 방공망 위협으로부터 강력한 방어 능력을 발휘합니다. 동체는 소화기 공격이나 파편에도 견딜 수 있도록 장갑화되어 있으며 동축 로터 시스템 덕분에 일반적인 헬기에 비해 취약성이 줄어듭니다. 또한 개량된 자체 방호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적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유도 미끼를 발사해 위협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악어는 두 개의 클리모브 VT 2500 터보샤프트 엔진을 장착해 뛰어난 출력과 항속성을 제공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약 300km에 달하며 항속거리는 약 460km, 외부 연료 탱크를 장착하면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고고도 작전은 물론 극한의 기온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며 협소한 지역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해 도시 전투나 험지에서 특히 효과적입니다.
Ka-52M은 단순히 공격 임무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찰과 지휘 통제 역할도 맡습니다. 첨단 통신 시스템을 통해 다른 항공기와 지상군을 지휘 통제할 수 있어 공중지휘소 역할을 하며 전장에서 배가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는 현대 네트워크 중심 전쟁에 완벽히 통합되는 무기체계임을 의미합니다. 2026년 현재 Ka-52M은 러시아 회전익기 혁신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막강한 화력, 첨단 전자장비, 생존성, 다목적성을 하나로 결합한 플랫폼으로 앞으로도 세계적으로 가장 존경받는 공격 헬기 중 하나로 남을 것입니다. 속도, 기동성 그리고 압도적인 무장의 조합은 앞으로 수년간 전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보장합니다. 오늘의 카모프 Ka-52M 악어 공격 헬기 심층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 채널 2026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군사기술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원하시면 이 영상용 유튜브 설명문 플러스 해시태그 세트도 제가 만들어드릴까요?